우리 언제 가 이렇게 했지. 받았어.
사십 킬로미터.
여기도 좋네. ตกไหม 있어. โอ้ยก็ดึงออกไป สิ
음, 음, 괜찮아. 여기 뭐야? 아, 여기는 저, 그래.
리치 패밀리안 마운틴 온네.
여기도 괜찮네.
ก็ถอดไอ้นี่ออกเออ
음, 그치.
เนี่ยทำไมต้องเปิด บลูทูธทำไมไม่ปิดบลูทูธ
음, 아, 저기 가고 싶다, 그치? 그치?
เอาดิ
여기, 여기, 저기서 쭉, 저기 저 도로 있잖아, 도로. 그다음에 여기 도로 있잖아. 로드 해갖고 어디 가나 모르겠네. 그지? 어디 가냐, 저기 도로를?
ข้างบนไปแล้วก็ลงมา
그런가? 아니, 아니, 저기 있잖아. 저로 가잖아. 다른 거 같은데? 여기서 좀 가보자. 자, 저기 가봐.
오 비행기.
음, 집에 있네. 야, 야, 일로 가. 상황에 오빠 할래니까. 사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여기 있잖아.
오 카메라 없잖아.
있어, 바보야.
없잖아 봤어. นี่ไง แคมปิ้งไหนมันมีห้องน้ำเหรอทำไมทำแคมปิ้งตรง
음. 또, 바이. 어, 이쁘네. 뭐야? 여기 술 먹는 거야? 어? 다리 밑에서 술 먹는 거야? 여기 캠핑카 많네. 캠핑카 많아. 사람 이렇게. 그다음에
อ๋อนี่ไงมันมีห้องน้ำใช่ ไหม
어, 형나 있잖아. 사십 킬로미터짜리가.
นี่ก็ห้องน้ำห้องน้ำเยอะคนก็เลย มานอนตรงนี้
어, 아, 운동다. 묶여있다. 어휴.
ไม่มี
<laughs>
อ๋อที่เราเห็นไงเขียว
음.
หัวเนี่ย
아, 이 아라뱃길 멋있네요. 놀러만 오세요, 아줌 선생님들. 아라뱃길 되게 좋아요. 여기 사람도 많네. 여기가 전망대인가?
ตรงไปไม่ได้
어.
จะลงกัน
그럼 어떻게 가지, 여기? 건너서 가고 싶은데.
ก็นี่ รีเวเตอร์นะ
어. 음, 가봐야죠, 그래서. 제발. 나와, 나와. 이 많은 사람들 왜 온 거야? 낚시하러 왔나? 천천히 가보자. 아,
ก็ขันเนี่ย ช่าง
저쪽으로. 음. 이거 뭐 하는 데야?
โอ้นี่ขันเนี่ย
아, 저기 저거였네. 이렇게 하면서.
เอ๊ะ 오른쪽
음, 음, 오른쪽 서울. 가보자. 세울.
อ๋อนั่นไงบัสที่ไป บุรีบ้าน
어, 어, 어.
แมน
장기동인가 봐요. 장기동, 서울. 동파이.
อยู่นี่คือ
이게 우리 여기 왔던 데 아니야? 왔는데 우리 못 간 거 아니야?
เออ
그지? 맞는 거 같은데?
맞아.
어.
이거 비행기 받으자.
천천히 가. 아, 이쁘게 잘 해놨네. 이게 꽃 같은 거. 뭔지 몰라도.
요 비행기 비행기.
오, 어디?